산삼배양근 이름에는 뭐 다 똑같은 걸로 아시니까 제가 우리 회사 이름이 보고바이오니까 보고 산삼배양근은 천종산삼을 조직배양한 진짜 산삼배양근이다. DNA 분석을 통해서 진짜 산삼으로 판별된 그 산삼을 조직 배양을 해서 그 이름이 이제 산삼배양근이죠. 그러니까 일반 산삼배양근이라 칭하지 않고 보고 산삼배양근은 저희 회사가 품질 보장한다. 이게 첫 번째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산에서 키우고 있는 이제 진짜 산삼. 이건 산양삼이라는 이름을 인간이 재배하기 때문에 사용하고 있지만 이 산삼은 천종산삼과 똑같습니다. 이 삼은 지금까지 제가 한 뿌리도 판매를 하지 않고 주로 어디에 쓰느냐? 저희 회사와 관계 있는 분들에게 한두 뿌리 선물용으로만 저희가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지, 계속 육종하는데 이 개체를 이렇게 늘려야죠. 늘려서 이게 배추씨, 무씨처럼 완전히 이렇게 산업화 시켜 나가는 정도까지 수를 늘리는 게 지금은 목적이에요. 그러니까 언젠가는 우리가 천종산삼을 지금의 인삼이나 도라지처럼 상용하는 때가 한 20, 30년 지나면 오지 않겠나 생각하고 있습니다.